자, 30번 보겠습니다. 자, 30번 문제는 자, 열역학 제1법칙하고 열역학 제2법칙에 관한 설명. 자, 옳은 것 모두 몇 개냐 이제 이렇게 했는데요. 자, 1법칙, 2법칙 한번 보죠. 자, 보면 자, 열역학 제1법칙 우리 여기 자세히 정리해 놨으니까 이걸 잘 기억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열역학 제1법칙은 자, 밀폐계고, 자, 에너지 총합은 일정하고, 그죠? 자, 에너지는 열은 에너지 일종이고, 자, 일과 열은 서로 전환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뭐 줄의 실험에서 1칼로리는 뭐 일에 대해서 실험을 하고 전환을 했다, 그죠? 자, 그래서 자, 얘는 열역학 제1법칙은 자, 일과 열의 양적 변환 관계를 명시한 거다. 맞네, 그죠? 예. 전환이 가능했으니까 Q는 AW 또는 W는 A분의 Q에서 뭐 JQ, 그죠? 예. 열의 일의 일당량, 열의 일당량 또 줄에 실험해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맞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니은. 자, 열역학 제2법칙은 한번 봅시다. 자, 열역학 제2법칙은 에너지 전달의 이제 방향성을 나타내는 법칙입니다. 그래서 얘는 자, 고립계, 이거는 이제 고립계입니다. 이거 다릅니다. 이거 밀폐계, 이는 고립계. 자, 이래서 자, 엔트로피, 또 무질서도라고 얘기하는데, 자, 엔트로피는 항상 증가하거나 일정하며 절대로 감소하지 않는다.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을 이야기한 게 바로 열역학 제2법칙이고, 자, 그 다음에 자연계에서 있는 과정들이 모두 비가역이다, 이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일은 열로 전환되는데 이 열은 다시 100% 일로 다시 전환될 수 없다. 예, 요게 이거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자, 에너지 변환의 방향성하고 비가역성 명시한 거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에 보면 자, 일종 연구기관은 자, 우리 열역학 제1법칙을 따르는 거니까 에너지 소비 없이 계속 발전을 시키는 기관, 뭐고? 에너지 소비 없이 기관은 열역학 뭐 법칙에? 그죠? 이 법칙이 아니라 일종 연구기관은 이 법칙이 아니라 1법칙에 위배가 되고, 자, 이종 연구기관은 자, 열역학 1법칙이 아니라 여기 2법칙 100%, 자, 열효율 100% 기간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예, 그래서 요거고 정답이 자, 두 개. 얘가 이제 정답이 됩니다. 그죠? 예, 이해되겠죠?